네, 안녕하세요. JMTV 최 팀장입니다. 아, 오늘은 수입차 중에서도 플래그십 세단 끝판왕 삼 대장.
어?
뭘 것 같아? 딱 나와야지.
플래그십 세단 삼 대장이면은 비, 벤비아 딱.
비엠, 음, 비엠더블유. 아, 벤비아인데 비엠더블유 뭐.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 S클래스, 에이팔?
벤츠, 아우디. 그렇지. 세 대를 준비를 했어.
아.
근데 이제 가성비 있는 모델로 좀 지금은 연식이 지나서 신차 출고가는 뭐 일억 넘는 차들이었지만, 어, 오늘 판매가는 뭐 천만 원 왔다 갔다 천만 원 안 하는 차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오. 그러면은 뭐 감가 구십 퍼센트 이상.
구십, 구십 퍼센트가 뭐야? 이게 근데 되게 웃긴 게 감가라는 게 어느 정도 가격이 빠지다가 막 십 년 이상 된 차들, 한 십오 년 됐는데 키로수는 한 십만 킬로밖에 안 탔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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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차는 잘 굴러가면 폐차하기 아깝잖아.
그,
예를 들어서 일억 팔천짜리 신차 출고가를 갖고 있던 칠오공 F body 차량이다.
네.
근데 지금 판매가가 예를 들어 천만 원도 안 한다.
네.
그러면 이건 이십, 삼십 퍼센트도 보존이 안 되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감가적인 측면에서는 이렇게 조금의 연식이 지난 대형 세단이 훨씬 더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가성비는 있죠.
음,
그리고 유튜브에 보면 항상 댓글에 그런 게 달려요.
음, 음.
이게 사와가지고 수리비에 얼마나 쓸지 아냐.
아, 그치.
근데 또 이런 댓글도 역으로 있습니다.
어.
정우에서 오래된 차를 사서 지금 삼 년째, 사 년째 아무 이상 없이 잘 타고 계신다.
어. 정답이야. 그러니까 차를 잘 고르면 일단 우리가 일 차적으로 잘 고르잖아. 사올 때 잘 골라서 사오고 시승 있고 고객님도 잘 테스트 해보시고 탈 수 있는 뭐 시간도 충분히 있고 하다 보니까 다른 업체에 비해서는 그래도 조금 연식 있는 차들 고르기가 수월한 업체 아닐까.
네. 그죠? 네. 아, 근데 다른 데들은 시동도 못 걸게 한다며요?
아, 시운전 못하는 데 있다니까. 뭐 현장에서 그냥 바로 계약해야 되고.
그러니까요.
있어, 있어. 물론 뭐 대부분이 그렇진 않지만 일부 업체들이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데는 조금은 연식 있는 차는 좀 조심해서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오늘은 삼 대장 한번 <laughs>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요. 그만큼 감가가 많이 돼 있습니다.
네.
그 이십, 삼십 퍼센트의 선도 아예 무너진 거죠.
네.
그러니까 일억이면 이, 삼천은 보존이 돼야 되잖아. 한 십 년, 십오 년 됐어도.
그쵸.
그 가격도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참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다고 설명드릴 건데, 자, 첫 번째 차량부터 출발하시죠. 자, 우리가 보게 될 첫 번째 차량은 칠 시리즈 F body 중에서도 칠오공 엘아이 long body 모델입니다. 칠오공이니까 브이 팔 기통이죠. 남자라는 팔 기통.
아, 그죠.
어, 이 시대에는 막 그런 말들 되게 많이 했어요. 아, 그래도 대형 세단 타면은 한 팔 기통 정도는 타줘야지.
아, 그죠.
거기서부터가 차 아니야. 자, 공구 년식의 전기형 모델입니다. 십삼만 구천 킬로. 어, 배기량 사 점 사의 팔 기통 모델인데요. 완전 무사고고요. 신차가가 이 차가 일억 팔천이었어. 근데 오늘은 할인가 적용해서 구백오십만 원.
이게 일억 팔, 팔천?
구백오십만 원. 일억 팔천이었어. 음, 일억 팔천.
그 시대.
응.
그러니까 십 년 전에는 화폐 가치가 지금보다
음. 음. 아, 그치. 지금 일억 팔천이랑 게임이 안 되지.
와, 미쳤는데 그냥.
어, 그렇지. 그때 당시면 진짜, 와, 그러네. 뭐 한, 뭐 삼억 이상 되는 가치 아닐까, 지금으로 따지면?
그, 그때로 따지면 진짜 집값이네.
저희 굉장히 인기 있는 모델이기도 하고요. 가격도 천만 원도 안 하는 이 플래그십 세단이 무려, 와, 장난 아니다. 십일만 킬로에 미션 갈아놨고, 미션 값만 한 사오백 하지 않을까?
오. 미션 값만 지금 차값 절반 들겠죠?
사오백이 뭐야? 한 칠팔백 하지 않을까?
그니까요.
어, 모르긴 몰라도 아무튼 엄청 많이 들어갈 겁니다. 미션을 갈아놨어요. 그리고 lower arm을 갈아놨어. 그러니까 lower arm을 갈았다는 걸 뭐냐면 하체에서 소리가 나니까 하체를 만지기 시작했다는 거야.
아. 네. 점검을 한번 해줬다는 거죠.
점검을 했다는 거지. 십만 킬로미터 넘어가면 가장 많이 이제 문제 일으킨 게 전차종인데, 코일 플러그가 어, 소모성 부품이다 보니까 한 번씩 갈아주는 게 좋은데, 저막 코일 플러그까지 해놨고 미션 갈았으니까 당연히 미션을 같이 교환을 했을 거고요.
아.
어, 특히나 이 차량은 이제 충분히 타봐야 되는 모델인 게 왜 그러냐면, 어, 벤츠에서는 cam adjust라고 하고 비엠더블유에서는 VANOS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이 차량도 역시나 VANOS 타입의 어, 어떤 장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거는 VANOS가 고장나면 또 비용이 한 이삼백만 원 깨지거든. 근데 충분히 주행을 안 해보면 엔진 경고등이 나중에 떠. 그러니까 사가고 나서 하루 있다 뜰 수도 있어.
아.
근데 우리는 삼 일을 타볼 수 있잖아.
아.
그, 그 정도면은 웬만하면 엔진 경고등이 들어온다.
시승을 할 수 있죠.
근데 이건 육안상으로 발견할 수 있는 어떤 타입의 부품이 아니기 때문에 주행을 하고 나서 엔진 경고등이 들어오는지 충분히 체크를 해봐야 되는 모델입니다. 저희한테 사시면 그런 걱정은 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바디 컨디션 간단하게 볼게요. 어, 근데 차 상태가, 자, 이피디 봐. 이거 지금 십육 년 된 차야.
네.
칭찬해줘야 돼, 안 해줘야 돼?
아, 근데 뭐, 어, 여기저기 조금 많이 문제 있을 법도 한데.
깨끗하지? 음. 어. 근데 이게 이제 뭐 전기형이라서 라이트가 후기형보다 안 이쁘긴 한데, 이제 장, 장점은 있어.
그죠?
후기형 라이트가 잘 나가거든.
아.
어, 엘씨아이 버전 라이트가 잘 나가는데, 한 짝 나가면은 새 걸로 하려면은 몇백만 원 들어가고, 새 거는 뭐 사실상 불, 불가능하고, 중고로 구하기도 힘들고, 중고 가격도 한 짝 다 막 칠팔십만 원, 백만 원 넘는 것도 있고 엄청 비싼데, 이 라이트는 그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
<laughs> 어. 네. 아.
쇼바 상태 보세요. 에어쇼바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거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플래그십 세단은 거의 웬만하면은 에어쇼바가 들어가기 때문에 요게 주저앉았는지 간극을 잘 보셔야 되는데, 앞뒤 간극 보세요.
야.
살아있잖아. 짱짱하잖아.
네, 짱짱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저, 다 저희 솔직하게 다 방송하는 업체입니다. 자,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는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안쪽으로 보시면은, 어우, 근데 실내는 진짜 깔끔하다.
이야.
그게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사용감이 없어. 와, 진짜 꽤 깔끔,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게 탔지?
아, 근데 이거 연식 대비 좀 깔끔한 것도 깔끔한 건데 디자인이 안 올드하네요?
연식 대비 너무 깔끔하다. 음. 어. <laughs> 아니, 실내는 어차피 후경이나 전경이나 비슷해. 뭐 여기서 이제 전자식 계기판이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 뭐 그 차이도 있지만 웬만하면 거의 비슷합니다. 통풍 열선 시트, 뭐 핸들 열선부터 뭐 크루즈 컨트롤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갔죠. 천장에 선루프 있고요. 하이패스, 그리고 앞뒤 이치는 블랙박스 있는데, 일단은 옵션은 다 들어가 있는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이 차 여기 송풍구 요거 되게 잘 고장나요. 다 부러져 있고 막.
아, 제 차 비엠더블유인데 저 고장났어요.
뭔, 뭔지 알지?
저, 저 뿌, 저 분질러졌어요.
날개 하, 하나씩 덜렁거리고 날개 다 사-, <laughs> 나, 근데 이거 은근히 타다 보면 신경 쓰인단 말이야. 하나 막 좀 축 늘어져 있고 짱짱하게 살아 있어요.
네, 맞아요. 네네.
근데 중요한 건 버튼 까짐도 없죠. 얘네 버튼 되게 잘 까지는 거 알지?
네네.
버튼 까짐도 없고 실내 사용감은 어, 여타 차량의 동급 매물 중에서는 진짜 가, 어, 가감하게 말씀드릴게요. 일 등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실내 컨디션만큼은 진짜 그만큼 굉장히 깔끔하게 타셨습니다.
잘 탔다.
F body, 와, 진짜.
다 넓다.
근데 이 그때 당시 딱 그 돈 주고 샀을 때 이, 그 정도 값어치 느꼈을 것 같아, 느낌이.
네, 그니까요.
왜냐면 오, 옵션 봐. 듀얼 모니터 들어가 있지. 그다음에 여기 버튼 보면 메모리 시트도 이 열까지 들어가 있죠. 어, 전동 커튼도 다 사이드부터 후석까지 이 열에서 조절할 수 있게끔 다 들어가 있죠. recline 시트 보시면 조절 가능하죠.
네.
여기 보시면 또 통풍 열선까지 다 들어가 있어. 칠오공. 아마 이 하이 트림은 칠 시리즈에도 통풍까지 안 들어갈 거야.
네.
칠오공이기 때문에 옵션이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어.
이때 에쿠스 보다가 이거 보면 눈 돌아갈 만했네.
오, 트레이드 한 팔, 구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앞뒤로. 오, 앞뒤로 트레이드 한 팔, 구십 퍼센트. 그러니까 요 정도면 진짜 이억 가까이 했던 차를 천만 원도 안 되는데 컨디션까지 좋은 차를 산다? 근데 정비까지 잘 돼 있어.
네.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관리됐다는 내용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이건 그냥 타시던 분이 하시고, 어, 우리 구독자분이 타시던 건데, 어, 다른 걸로 더 좋은 걸로 바꿔가시냐고 눈물을 흘리면서 넘기시고 가셨습니다.
네. 네. 음.
자, 두 번째 차량은 아우디 에이 팔 기함급 차량이죠. long body도 나오는데 이 차는 short body 모델이에요. short body인데도 차가 작지 않아요.
음.
그리고 우리 이피디가 아주 좋은 말을 해줬는데 이게 몇 년식일 것 같아?
이거요?
음.
한 십사?
십사, 십이 년 십이월 등록의 십이 년형 모델입니다. 근데 우리 이피디가 그랬죠. 근데 이 차가 아우디는 옛날 거나 요즘 거나 크게 안 바뀌었네요. 정답.
라이트 말고는 크게 변화가 없어요, 애들이.
근데 앞에 여기 싱글 프레임 조금 커지는 거, 그리고 뭐 라이트 좀 바뀌는 거, 근데 전반적인 느낌은 많이 안 바뀌어서 약간 <laughs> 전 모델을 사도 요즘 차 느낌은 살짝은 낼 수 있다.
네, 맞아요. 네. 그죠? 네.
근데 이 차량도 일억 천사백만 원이라는 어마무시한 신차 출고가를 갖고 있었는데 삼 점 영 티디아이 꽈트로 사륜까지 들어왔어요.
어.
사륜에 디젤, 연비가 이 덩치에 십삼 킬로미터가 나와. 공인 연비가. 이게, 이거 만약에 고속도로 위주로 타잖아? 십삼 이상 나와. 그러니까 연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니, 아우디가 왜 이렇게 이 디젤들이 연비가 기가 막히게 좋은지.
어, 어. 그러니까 근데 폭스바겐사가 이 삼 점 영 디젤 엔진이 주력 엔진이거든.
아, 거기가 메인 기술력이군요.
되게 잘 만들어. 음. 그래서 이때 당시 같은 칠 시리즈 S클래스 디젤이랑 어, 같이 타보면 정숙성만큼은 이 차가 더 한 표를 줄 정도로 정숙성이 뛰어나고, 콰트로의 사륜 시스템은 구조상 좀 다릅니다.
어. 음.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잘 만들기도 하고요. 고장도 좀 잘 안 나는 편이기도 해요. 어, 이천십일 년 십이월 등록의 이십이 년형 모델인데요. 십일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어, 완전 무사고에 신차가가 일억 천사백 정도 했는데 오늘 판매가는 천백육십만 원.
어.
천백육십만 원이니까 뭐 뒤에 앞에 일억 한 장 그냥 날아간 거지 뭐.
네네.
근데 말이 일억이지 이때 당시에 일억이면 지금으로 따지면 거의 이억 되는 뭐 그 정도 느낌이 확 빠졌다 보시면 되는데, 하얀색 차예요.
그죠.
근데 저희가 한두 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어, 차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휠이 유난히 더 반짝이지 않아?
네.
어, 이 크롬 도색을 해놓으신 것 같아. 뭐 어떤 뭐, 뭐 휠 작업을 하셨다고 내가 내용을 본 것 같은데, 또 미쉐린에다가 휠 상태까지 좋고 심지어 타이어 tread도 좋습니다.
음. 근본 있게 미쉐린 또 껴주셨네.
이때 동급 모델 봤을 때, 동급 모델 비교해 봤을 때 실내 디자인만큼은 뭐 각자 뭐 미, 미는 그 디자인이 있겠지만 인테리어만큼은 이 차가 조금 더 세련되고 화려하다. 에이팔이 S랑 비엠더블유도 아까 우리가 봤잖아.
네, 네. 맞아요.
이 다음 차로 S를 보여드릴 건데 실내만큼은 아우디. 어, 굉장히 엘이디도 막 중간중간 예쁘게 잘 배치를 해놨고, 버튼이라든가 뭐 이, 이런 내장류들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되게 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아우디는 전자기계통 고장이 빈번히 일어나는데요. 많은 버튼들 다 눌러보고서는 충분히 테스트하고 구매를 하셔야 되는 차입니다. 어, 특히나 이 엠엠아이 여기서 적혀있는 요 디스플레이가 고장이 되게 잘 나요.
음.
팝업식인데 시동을 한번 켜볼게요. 이게 안 올라오는 데도 있고, 어, 계속 자고 있는 데가 있어. 깨워도 안 올라오는 데가 있고, 화면이 되게 잘 나가.
<laughs> 아.
화면이 되게 잘 나가는데 이 차는 이렇게 또 화면도 잘 나오게, 어, 유-, 유지보수를 잘 하시면서 타셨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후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로 전환되는 것도 스무스하게 잘 전환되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마운트 상태가, 어, 완전히 다 닳았다고라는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마운트는 조금 소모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앞전에 저희가 이거 천이백사십만 원인가 방송을 찍었던 적이 있어요.
어.
근데 오늘 할인가도 적용해서 천백육십만 원에 방송을 하니까 마운트 정도만 조금, 어, 타시다가, 지금 당장 아니더라도 마운트 정도만 좀 타시다가 나중에 이제 교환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실내 되게 깨끗하지 않아?
어, 되게 디자인도 예쁘고 깨끗하고,
어, 이게 약간 블랙이랑 레드랑 막 이렇게 막 푸른빛이랑 다 섞여 있잖아.
예, 약간 이 라이트 자체도 뭔가 스포티한 느낌이 나요.
저녁에 보면 되게 예뻐. 이게 제가 엘이디 맛집답게 어, 계기판도 되게 세련되고 예쁘고요. 이게 십, 십 년 이상 됐는데도 아우디가 왜 인기가 많았었는지, 예, 짐작이 갈 만큼 굉장히 좋습니다. 뭐 지금 보시면 엔진 소리는 되게 부드럽고 좋아요. 이게, 이게 디젤 엔진이야. 삼 점 영인데 되게 부드럽지 않아?
어, 우와, 신기하다.
어. 원래 막 경운기 소리 나잖아.
네. <laughs>
엔진 상태 되게 좋습니다. 자, short body 차량이라고 했는데 뒷좌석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생각보다 좁지 않은, 어, 넉넉한 공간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 사이드 sunshade 있고요.
음,
어, 뒤쪽에도 예, 리어 전동 커튼이 들어갔습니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상태 좋네요.
음,
음, 뒤태도 뭐 이렇게 되게 많이 바뀌진 않았어. <laughs> 자, 이렇게 전동 트렁크도 들어갔고요. 공간감 굉장히 괜찮죠.
오,
깔끔하게 잘 타셨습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우리 정우모터스에서 뭐 애착이 가는 아주 많이 방송했었던 더블유 둘둘하나 전기형 모델입니다.
그쵸.
근데 이제 에스 오백은 둘둘하나 때부터 엔진 스크래치 이슈가 있었고 잘 골라야 되는데, 그나마 이 삼오공 삼 점 영 엔진은 괜찮습니다.
그죠.
공칠 년 칠월 등록에 공육 년형 역각자 모델이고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조금 있으면 이제 이십 년이 다 돼가는 차잖아. 십팔 년 된 건데, 십팔 년 된 차가 십이만이면 정말 안 뛴 거죠.
네.
조속 뒤엔 다 단순 판금밖에 없고요. 신차 출고가는 칠천만 원대였는데 오늘 판매가는 칠백이십만 원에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어허.
아, 전기형 모델. 이게 이 차도 마찬가지 후기형이랑 전기형이랑 크게 바뀐 건 없는데, 정면 모습은 뭐 이렇게 일반인들은 찾기 힘드시고, 뒤에서 보면은 뒤에 이제 라이트가 조금 바뀌었어.
그니까요.
보면은 뒤에 테일 라이트가 이런 식으로 마감재가 좀 다르죠. 중간에 몰딩이 들어가 가지고 여기서 보면 이제 후기형과 전기형을 많이 나눌 수 있는데, 감성으로 또 에스 오백으로 튜닝을 해놓으셨습니다.
음, 어? 이거 감성 튜닝을. <laughs>
자, 보시면 전동 트렁크 들어갔고요.
와, 지금보다 옛날이 트렁, 트렁크가 더 넓은 것 같은데?
그렇지, 뭐 전자기기가 지금만큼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니까 그런 공간들이 다 공간으로 확보가 돼 있고요.
아,
자, 휠도 형상이 굉장히 괜찮아요. 네, 휠 타이어 tread도 굉장히 좋고요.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오늘 이제 방송한 차 중에 이 차가 어떻게 보면 연식이 제일 오래됐거든.
아,
그리고 정비에 대한 이력도 안 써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 이, 이 차로 한번 시운전을 해보고 이상인지 한번 파악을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아, 어때?
자, 출발하죠. 출발해 보시죠. 오, 이게 에스 삼오공 전기형에도 요게 저 소프트 클로징이 들어가네.
어, 삼오공이면 제일 낮은 트림인데.
어, 어, 그렇지. 엔트리 등급인데, 어, 근데도 들어가요. 그리고 옵션도 뭐 통풍 열선 시트 이런 거 다 들어갔고, 어, 조금 아쉬운 건 이제 버튼 타입이 아니고 돌리는 키로다가.
네. 네.
근데 키 모양은 또 이거 괜찮아요.
네.
이게 둘둘둘까지 썼던 키 모양이죠.
<laughs> 그죠?
어, 하이패스는 싸제로, 그리고 앞뒤 이 층은 블랙박스, 그리고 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이렇게 들어갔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갔습니다.
오,
자, 전동 핸들 들어갔나? 오, 전동 핸들 들어갔어요.
오, 있을 건 다 있네요.
어, 있어야 할 건 다 있고요. 없을 건 없답니다. S클래스.
자, 이제 시운전을 해보려고 <clears throat> 도로에 가지고 나왔어요. 엔진 소리는 굉장히 좋지, 이피디.
네, 깔끔한데요.
어, 어, 미션 상태도 좋고.
네.
자, 이제 골목에 들어가서 우리가 하체 테스트하는 구간이거든요. 여기 한번 들어와 봤는데 지금부터 이제 잘 들어야 돼요. 어...
어, 어.
<laughs> 뭔가 잠깐만, 뭐 뼈 부러지는 소리 못 들었어 지금?
지금 자동차 도수 치료하고 있는데요? <laughs> 딸꾹떡떡떡.
아, 요거는 하체는 봐야겠다. 왜냐면 지금 어, 하체에서 달그닥 소리가 나거든요.
네.
lower arm 쪽은 괜찮을 것 같은데 특유의 이 잔열처리에 반응하는 그 상하의 어떤 강성을 잡아주는 활대 링크라는 게 들어가는데 그게 조금 안 좋으면 이런 달그닥 소리가 잘 나긴 합니다.
네.
그래서 그걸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달그닥이 왜냐면 너무 불편해 소리가 지금.
네.
음, 요건
지금 과속방지턱 딱 넘어갈 때.
아, 소리가 나요.
네.
달그닥 소리가 있고요. 네, 요거는 점검을 해볼게요. 어, 근데 너무 다행인 건 엔진 상태가 되게 좋다.
네.
지금 이게 이십 년 다 돼가는 차라는 <clears throat> 컨디션이라는, 컨디션이 어, 믿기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정숙하고 엔진 상태가 좋고 차도 부드럽게 잘 나가죠.
네.
어, 에스 삼오공이라서 연비도 그럭저럭 탈만해요. S클래스지만 하체 쪽만 조금 잡으면 괜찮지 않을까.
그러니까요.
어쨌든 저희가 육안상으로도 한번 확인해보러 하체 한번 뛰어 들어가 보시죠.
예.
아, 자, 하체에서 달그닥 달그닥 소리가 나는 <laughs> S클래스 한번 뛰어봤는데요. 연식이 좀 있다 보니까 좀 두렵기도 합니다. <laughs> 이상이 있을지 한번 육안을 체크해 보도록 합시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디퍼런셜 기어가 있는데, 어, 다행히 누유 없어요. 여기서도 누유가 되죠.
오.
근데 약간의 뭐 요 정도 부식은 애교라고 봐줘도 될 정도로 이렇게 양호합니다. 어, 등속 조인트 상태 뒤쪽에 체결된 거 양쪽 다 괜찮고요. 후륜 베이스죠. 앞쪽에는 등속 조인트가 안 들어가요. 앞유들도 상태가 예, 나쁘지 않습니다. 미션 오일 팬 하부에 있는 언더커버인데 여기가 젖어 있지 않잖아요.
네. 네.
어, 그러니까 뭐 오일이 샌다거나 그런 거는 보이진 않아요. 지금 stabilizer 쪽에 보면은 고무가 약간의 경화는 있다. 근데 보면은 내가 아까 lower arm은 아닐 것 같다고 했잖아.
어. 네.
봐봐. Lower arm 새 거야 아니야?
로하면 짱짱하네요.
Lower arm 갈아놨잖아. 그러니까 어, lower arm은 교환을 해놨습니다.
유난히 반짝반짝거리네.
오, 제 예측이 맞았네요. Lower arm 쪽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 이거 우리 설정 아니잖아.
네.
뛰어보는 것도 아니고 바로 갖고 와, 내려와서 봤는데 stabilizer bushing은 약간의 경화가 있는데 뭐 심한 정도는 아니고요. 그리고 활대 링크 정도만 저희가 조금 보면 될 것 같고요. 활대 링크 쪽, 그리고 에어쇼바는 지금 뭐 누유되거나 터지거나 그런 건 육안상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에스 삼오공인데 에어쇼바가 들어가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하체는 이거 이 차도 정, 정비를 하면서 탔네.
그러면 이 친구 야무지게 딱 수리하고 나서
음.
판매 가격이 어느 정도였죠?
이게 아까 전에 판매가가 칠백오십 아니었나?
하, 사긴 사다. <laughs> 근데, 근데 이거 수리까지 하면 이거 <laughs> 조금 마음이 아프네요.
아, 아 그러게요. 어쨌, 어쨌든 수리를 해야 되건 해야 되니까요. S클래스 어쨌든 연식이 더 있지만 저희가 잘 또 점검해야 될 부분은 점검해서 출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삼 대장 특집 플래그십 세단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 정우모터스에서는 삼 일간 시승이 가능합니다. 백만 원만 예치를 해주셔도 집 앞까지 배송이 되고 충분히 타보시고 결정할 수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언제나 편하게 저녁 시간에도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나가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